비가 오면 무릎이나 허리가 쑤신다거나 소화도 덜 되는 것 같고 머리가 무겁고 두통이 오는 경험 한두 번쯤은 겪어보신 적이 있나요? 한의학에서 습은 몸에 쌓인 습기나 체액의 정체를 의미하며 촉촉하고 무겁고 젖어있는 물기운을 뜻합니다. 습이 많을 때 나타나는 주요 증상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소변 분리. 소변을 자주 보거나 소변을 보는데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증상이죠. 이. 신중기화. 몸이 무거워서 자꾸 눕고만 싶어지는 것이죠. 일종의 만성피로입니다. 삼. 체중 증가와 부종. 몸이 서서히 붓다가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몸무게가 늘어납니다. 사. 관절통. 비가 올 것을 일기예보보다 더 정확하게 맞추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몸 안에 노폐물 습이 쌓이다 보면 붓고 관절이 아프게 됩니다. 오. 복수. 배에 물이 차기 시작하면 매우 심각한 단계에 이르는 것입니다. 몸에 습이 있을 때 나타난 증상 다섯 가지는 꼭 기억해 두셨다가 몸의 변화를 잘 관찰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